그리고 상명대 그림의 특징은 선 요소들을 어떻게 사용을 하는가? 일단 밀도감이 엄청나다. 이 그림과 저 그림이 같다라기보다는 상명대에서 그림을 바라보는 눈이 일정하다. 안녕하세요. 그림을 분석하는 TV 그분TV입니다. 오늘은 2025년 상명대 실기대회 수상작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날다에서 발췌한 주제입니다. 대체적으로 상명대학교 서울 캠퍼스는 굉장히 주제 출제 자체를 친절하게 딱 점선면 조형 요소를 정확하게 나눠서 이렇게 출제하고 있는 양상을 갖고 있습니다. 일부 주제입니다. 도자기 주전자하고 카드, 카드 지갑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USB 충전 케이블 이렇게 출제가 됐습니다. 수상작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상 수상작입니다. 점선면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일단 메인의 도자기, 주전자 이런 것들이 메인에 딱 자리를 잡고 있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상명대 그림의 특징은 선 요소들을 어떻게 사용을 하는가 굉장히 포커스가 되고 있습니다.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주제부 중심으로 이렇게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죠. 그래서 주전자 형태 나오고 있고요. 신용카드나 카드 지갑 같은 경우에는 면 요소로 사용하기보다는 그냥 앞부분에 악센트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좀 선적인 요소를 가지고 화면 조형을 하고 있죠. 상명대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출제된 소재의 정확한 형태 능력, 이것도 굉장히 유심히 보기 때문에 복잡한 인공물이 출제가 된다면 그 형태 좀 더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 그림 보겠습니다. 이 그림 같은 경우 딱 점선면을 정확하게 딱 맞춰서 표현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카드 지갑하고 신용카드 들어가고 있고요. 가운데 포인트 점 요소 들어가고 거기에서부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선을 가지고 조금 더 조직적인 그런 조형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동심원을 쓰고 있죠. 그래서 가운데 부분에 주전자에 조금 더 집중이 될 수 있는 방식으로 이렇게 그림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다음 그림 보겠습니다. 이 그림 좀 많이 보셨죠? 네, 이 그림 많이 <laughs> 보셨죠? 여기 축을 기준으로 이렇게 잘라내서 이쪽 수평 쪽으로 나열이 되어 있고, 이 타원이 평면에 원형이 이렇게 동심원이 돌아가고 있고, 다시 입체로 세워져 있는 원이 타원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상명대학교는 이렇게 비슷한 뉘앙스의 그런 그림들을 수상을 좀 많이 합니다. 그래서 상명대학교 실기대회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었던 그림들 다시 한번 잘 체크를 해보시는 것 또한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다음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그림도 어디선가 좀 봤었던 그런 구조죠. 지금 이렇게 창문 틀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이렇게 세팅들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 분할을 해서 거기에서 다시 문살들 만들고 있고, 이런 것처럼 그런 선 요소들을 가지고 어떻게 조금 더 조형들을 보여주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눈여겨서 봅니다. 이런 USB 케이블을 가지고 이런 놀이개를 만들었네요. 대단합니다. 이런 문살의 이미지, 아주 이 주전자와 어울리는 전통적인 공간을 이렇게 세팅을 했네요. 다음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구성을 잡고 있는 것 또한 과거에 케이블 타이하고 뭐였더라? 모종삽이었나? 모종삽하고 와플 쿠키였나? 그 주제였을 때 구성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적으로 이런 선 요소들을 가지고 화면 조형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 여기에서 보면은 딱 점선면의 역할이 조금 더 또렷한데 이렇게 정석적으로 딱 면 역할을 하고 있는 물체들, 또 선 역할을 하고 있는 물체들 이렇게 가는 것도 있겠지만 조금 더 이렇게 선을 가지고 화면 조형을 만들고 포인트가 있고 이런 작은 면 요소들은 또 작은 액세서리로 이렇게 움직이는 그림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죠. 대체적으로 보시면은 카드 지갑이나 신용카드가 큼직한 면으로만 이렇게 치고 들어가고 포인트 들어가고 뭐 이런 그림들이 있을 텐데 대체적으로 여백을 조금 더 시원시원하게 살려놓고, 그래서 이런 면 요소를 크게 쓰기보다는 선을 가지고 어떻게 화면 조형과 또는 이야기거리를 뽑아내고 있는가, 그런 걸 중심으로 그림들을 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수평축에 주전자가 놓여져 있고요. 가운데 여기에서 교차점에 신용카드와 그 케이블의 동심원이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나서 이쪽으로 집중되는 이런 선들, 이렇게 해서 화면 조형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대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상명대 그림의 특징이 잘 보이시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까지 은상수상작이었고요. 다음 금상수상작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죠. 큼직하게 면을 사용하기보다는 일단은 주전자 형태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 이쪽으로 집중되고 있는 선들. 그래서 대체적으로 주제 포인트, 이 점 요소와 선의 조형 이런 것들을 어떻게 만들어내고 있는가, 이런 게 대체적으로 지금 상명대학교에서 보고 있는 그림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상명대학교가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선 조형이고 면 조형이고 이런 거를 떠나서 일단은 여백이 조금 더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노출되는 그림들을 선호하고 있다, 이렇게도 생각이 됩니다. 큼직하게 프레임을 만들어 놓고 있고요. 포인트 올라가고 그러면서 이렇게 꽂혀 들어가면서 조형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포인트 뭐 red, red, red 이렇게 딱 삼각편대 만드는 것 또한 굉장히 딱 학생이 밸런스를 정확하게 맞춰 나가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2부 주제입니다. 금속 뒤집개하고 레몬 짜는 용기가 있고요. 초가 이렇게 출제가 됐습니다. 레몬 squishy? 네, 이렇게 있고요. 초다 보니까 직선적인 요소만 사용을 해야 되는데 그 초를 이렇게 딱딱 썰어서 거기에서 이런 초의 심지를 이용해서 곡선을 만들어내고 있네요. 참 똘똘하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화면을 수직적인 구조를 만들어 놓고 다시 이렇게 구조를 만들어서 이런 포인트들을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 그림 같은 경우 점선면의 역할이 굉장히 또렷해 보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음 동상입니다. 아무래도 여기서 금속 뒤집개가 나오다 보니까 일단 그런 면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반사되는 이미지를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제부 같은 경우에는 이쪽 금속, 이쪽 금속 이렇게 들어가고 메인에 포인트 들어가고 선 요소들 이렇게 들어가서 주제부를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뒤에 백그라운드에서는 곡선으로 이렇게 그리면서 동심원을 쭉쭉 만들어서 뒤에 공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일단 주제부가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도 있겠지만 어쨌든 상명대에서는 이런 선 요소를 가지고 화면을 조금 더 남들과 다른 조형을 어떻게 만들어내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좀 더 유심히 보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음 그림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에 초가 이렇게 뒤쪽 공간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리고 나서 초 나와서 불도 켜고 있고요. 거기에서 금속 뒤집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딱 기본적인 구조가 굉장히 명확하죠. 명확하고 심플하고 딱 포인트 강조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거기서 지금 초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그림자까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백을 조금 더 강조해서 시원시원하게 뽑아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다음 동상수상작입니다. 일단은 금속 뒤집개가 나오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이번 주제에서는 금속 뒤집개가 바닥에 이렇게 깔리죠. 그래서 여기 밑에 반사되는 이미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레몬 squish가 여기 앞에 이렇게 앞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다시 초가 나오면서 촛농이 녹아서 이런 선 요소를 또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작은 요소들 앞에 반복하면서 딱 주제부 세팅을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끌어서 이렇게 주제부 세팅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 공간은 가볍게 뽑아내서 뒤에 공간, 그리고 여기서부터 감기는 이런 촛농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주제부하고 배경 요 정도의 세팅이라는 거 이렇게도 볼 수가 있죠. 다음 그림 보겠습니다. 은상수상작입니다. 일단 밀도감이 엄청나다. 여태까지 제가 배경 배경 막 그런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서는 배경보다는 어쨌든 물체의 조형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여기 사선축을 딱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축을 잡고 있죠. 커다란 레몬 짜는 레몬 squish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고 그러고 나서 거기에서 초가 동심원으로 이렇게 감기고 있습니다. 뒤에 쪽 하나하나 꼼꼼하게 화이트까지 다 찍어내고, 아, 이 친구 요새는 어떻게 그리고 있을까요? 어쨌든 이 레이아웃은 계속 쓰고 있을 것 같아. 완성도가 지금 훨씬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야, 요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 그림자 지그재그로 따다다다 이렇게 잡은 거 진짜 참 잘한다, 그렇게 생각됩니다. 다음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 보면서 전략과 작전이 좀 있는 친구다, 그렇게 생각은 듭니다. 전체적으로 뒤에 여기에서부터 칼라 그라데이션 이쪽으로 쫙 진행되는 거, 이렇게 색상 무채색부터 해가지고 쫙 양쪽으로 이렇게 그라데이션 되는 거, 이 색감 또한 굉장히 좋고요. 가운데 레몬 짜는 레몬 squish 이렇게 있는데 거기에서 초를 이렇게 없앤 게 레몬의 실루엣, 레몬의 실루엣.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는 이런 형태들이 또 레몬의 슬라이스. 아이디어가 대단합니다. 아니 이거 마카 가지고 그렸겠죠? 네, 물감 아니겠죠? 칼라 마카로 이렇게 쫙 그라데이션 하면서 이렇게 그렸는데, 어쨌든 시험 시간에 이거 스케치 해놓고 한 땀 한 땀 칠하면서 진짜 돌을 닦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군데군데 이렇게 끊기는 부분에 또 은박지까지 하나하나 참 대단합니다. 하나만 딱 그리기에는 좀 입체감이 많이 부족하다, 그렇게 생각이 들었나 봐요. 그래서 이거를 잔뜩 묶어서 여기에서 갈면서 그 색감들이 또 이렇게 섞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이디어 컨셉도 재밌고, 그리고 또 상명대학교에서 또다시 뭐 선을 가지고 이런 어떤 이야기나 뭐 스토리나 이런 것들을 풀어갈 수 있을까 보는 것처럼 여러 분야에서 좀 장점으로 인정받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다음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뒤집개가 가로폭이 넓다 보니까 이쪽 축으로 쓰는데 손잡이가 이쪽으로 나오는 게 조금 그릴 때 많이 거슬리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뒤집개가 나오고 거기서 레몬 squish가 나오고 거기에서 반사되는 이미지들 보여주고 있고요. 그 뒤쪽 공간으로 빠지는 축, 그리고 뒤쪽 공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이 들어가는 포맷은 굉장히 정석적인 포맷으로 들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조금 금상인데 약간 아쉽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이 약간 이런 물체들의 중첩되는 구간들이 약간 이렇게 밝게 트면서 물체가 좀 끊겨 보인다? 그런 생각은 좀 듭니다. 굳이 여기에다가 화이트를 이렇게 쓰기보다는 그냥 이거 톤 풀리면 풀리는 대로 풀어놓고 이 초를 조금 더 톤 어둡게 잡아놓고 이런 방식으로 조금 더 물체의 고유 명도를 가지고 구별해보는 건 어떨까? 그렇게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3부 주제입니다. 금속 캔이 나왔고요. 그리고 거기서 파인애플 슬라이스하고 가위 출제가 됐습니다. 동상수상작입니다. 이렇게 주제가 출제가 되면은 그냥 기본 상식에서 금속 캔이 큼직하게 나오고 그 앞에 파인애플 슬라이스가 좀 떠서 면과 점의 그런 역할이 좀 분배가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은 드는데, 이 그림을 딱 봤을 때 보면은 일단 옐로우가 백그라운드예요. 옐로우가 백그라운드고 금속성임에도 불구하고 또 무채색인데도 이 명도 자체가 이렇게 딱 찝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컬러에서 이런 대비 효과도 굉장히 좋아 보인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일반적인 개념에서 봤을 때 보면은 가위가 좀 선요소를 할 것이고 얘가 면 역할로 좀 큼직큼직하게 치고 거기에서 파인애플 슬라이스가 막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방식일 텐데, 일단 금속성을 메인 포인트에다 올려놓는 것 또한 뒤에 백그라운드 자체에서 옐로우를 배경색으로 쓰고 이런 무채색을 포인트 컬러로 쓰는 것, 이 또한 굉장히 괜찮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림 전체가 좀 화사해 보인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상대적으로 이렇게 되면은 조금 더 톤 자체가 조금 죽죠. 여기에서는 지금 백그라운드 컬러가 무채색 중심으로 들어가고 있죠. 무채색 중심으로 들어가면서 포인트 컬러가 옐로우. 그래서 캔의 어두운 블랙 공간에서 파인애플 슬라이스가 딱 나오면서 노검 대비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어두운 블랙이다 보니까 화이트 가지고 묘사하기도 좀 더 수월하고요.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그림하고 이렇게 보면은 이 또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정답일 수도 있다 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 그림 같은 경우는 딱 어떻게 보면은 그림의 정석이라고 볼 수가 있죠. 지금 큰 가위 깔려 있고요. 그리고 캔이 있고 파인애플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쪽 가위 들어가서 딱 주제 포인트 강조, 뒤쪽 공간, 백그라운드에 또 어두운 실루엣 이렇게 들어가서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이렇게 출제된 소재에서 정석적으로 표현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봤었던 이 친구죠? 요 레이아웃입니다. 이 <laughs> 축을 가지고 거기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거기에서 교차점에 파인애플 슬라이스 이렇게 트위스트 꺾는 거 이런 거 좀 재밌는 것 같아요. 구조적으로 작전이 좀 보이더라도 이런 요소를 딱 이렇게 써서 조형을 만들어내는 거 이런 거 상명대 교수님들 참 좋아하신다.
그렇게 생각됩니다. 아까 일부 주제에서 봤던 수상작, 그 주전자와 수상작과 비슷한 포맷을 갖고 있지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상명대 실기대회, 특히 뭐 실기대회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나름대로 좀 이런 세팅을 준비해서 해도 충분히 어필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비율로 이렇게 봤을 때 여백과 물체와의 비율 이런 것들 보시면서 수시 모집에서도 참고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그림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캔이 있고요. 캔에 파인애플 슬라이스가 들어가 있고 그 안에 캔이 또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 형태를 가지고 동심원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이건 그 그림자겠죠. 그리고 가위가 쪽으로 나와서 이 포인트를 딱 지시를 하고 있습니다. 커다란 원형 그리고 side view 쪽에서도 지금 큰 가위가 이렇게 치고 들어가고 있죠. 평면을 활용하는 것 또한 상명대에서 충분히 어필이 되는 그런 레이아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평면을 가지고 어떤 조형을 만들어내고 있는가 이렇게 교차가 돼서 거기에서 동심원을 가지고 이런 주제 포인트를 만들어내고 있고, 거기에서 또 큰 형태를 가지고 사이드를 막아내는 무게 밸런스를 맞춰내는 이런 방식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커다란 원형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누워있는 side view에 그런 캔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지금 이쪽 축과 이쪽 축을 활용해서 가위가 배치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그 앞에 파인애플이 뜨고 있습니다. 연세대 기초 디자인 그러면은 어떤 물체의 어떤 소재의 표현보다는 화면 전체 조형에 조금 더 포커스가 많이 맞춰져 있는 그런 그림들이거든요. 근데 지금 올해 전반적인 실기대회 리뷰를 하면서 보면은 그렇게 화면 전체 조형에 관련된 그런 그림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조금 저는 그렇게 느낌을 받습니다. 이런 화면 조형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건국대학교가 가장 먼저 기초 디자인을 딱 하면서 시작하면서 기존에 있었던 어떤 암기식 레이아웃, 기존에 있었던 어떤 표현 중심적인 그림, 이런 것들을 벗어나서 조금 더 화면 구성과 조형 원리의 이해와 이런 것들을 보겠다 하면서 전국적으로 이 화면 구성하고 이 composition에 굉장히 몰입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시점이 지나다 보니까 레이아웃이라는 게 몇 가지 세팅들이 딱 되다 보면은 레이아웃이 또 다 비슷비슷해지거든요. 그러면서 갑자기 건국대에서 소재의 질감 그런 거를 가지고 나왔어요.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막 묘사들이 살고 주제 포인트가 센터를 딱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막 지금의 기초 디자인으로 이렇게 자르고 깨고 부수고 막 이렇게 소재가 강조되는, 질감이 강조되는 그런 그림으로 왔거든요. 근데 이 그림이 기초 디자인의 가장 출발점으로 다시 회귀해서 본연의 그런 근원을 다시 건드리는 듯한 느낌이다 라고 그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다음 그림 보겠습니다. 네, 금상수상작입니다. 지금 백그라운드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크게 파인애플이 깔렸어요. 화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백에다가 칼라를 화사하게 깔아놓고 앞에 다시 금속으로 어두운 실루엣을 만들고 그 앞에 다시 포인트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화면이 전반적으로 밀도감이 참 좋아 보인다, 그렇게 생각됩니다. 지금 이 그림이 평가장에 깔렸을 때는 대체적으로 좀 이렇게 무채색 베이스의 옐로우 포인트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되는데, 거기에서 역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그림이 조금 더 돋보이지 않았을까. 화면에서 이렇게 그림을 보면은 가장 첫 번째로 시각을 자극하는 게 칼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 조형에서 봤을 때 보면은 내가 강조하고자 하는 칼라가 딱 포인트가 되고, 거기에서 얘를 강조하기 위해서 전반적으로 보색이나 아니면 완전 반대의 명도 대비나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하죠. 근데 아예 화면 전체를 보여주고 다시 무채색을 놓고 다시 유채색을 놓고 이런 것 또한 화면이 조금 더 풍성해 보이고 일단 평가장에서 조금 더 상대되는 그런 그림의 유형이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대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죠. 지금 전체적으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채색 베이스에서 유채색이 백그라운드에 깔려있는 그림들, 이런 개념으로 그림이 조금 더 많이 확장성이 있어 보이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캔과 파인애플 그러면 딱 요 정도 세팅을 보통 무채색에 유채색 포인트, 요 정도 무채색에 유채색 포인트, 요 정도 세팅을 가지고 가는데, 지금 금상을 수상한 거나 대상을 수상한 걸 보면은 백그라운드에 오히려 유채색이 깔려 있고 무채색 포인트가 들어가는 방식으로 이렇게 그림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일단 접근법 자체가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더 많이 눈에 띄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지금 전반적으로 화면에서 평면으로 이렇게 전체 화면에 조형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거기에서 이쪽 공간으로 들어가는 부분에 이렇게 캔, 깡통이 들어가고 가위, 가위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 그림을 보면서 과연 대상과 금상을 어떤 방식으로 나눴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대상과 금상을 어떤 방식으로 나눴을까. 그래서 한번 모아봤어요. 이렇게 세 장의 금상 수상작이고 한 장은 이제 대상 수상작입니다. 이 그림은 아마 은상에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은 일단은 배제하고 이렇게 세 그림의 세팅으로 이렇게 봤을 때 보면은 여기 3부에서 일반적으로 학생들이 무채색 베이스의 옐로우 포인트 이렇게 들어가는 그림들과는 조금 더 차별화되어 있는 칼라 사용법 이런 것도 있었겠지만, 그렇게 해서 선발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각 부의 금상들과 같이 놓아놓고 봤을 때 보면은 조금 더 평면과 입체의 어떤 그런 조화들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장점으로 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서 대상 수상을 한 그림들을 최근 몇 년 동안 어떻게 받았는지 그것도 한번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잠깐 가지고 왔습니다. 2023년 대상 수상작입니다. 요 레이아웃 여러분들 많이 활용이 됐었죠? 백그라운드에서 그 공간에서 이런 포인트가 들어가고 거기서 다시 이런 선 조형 이렇게 들어갔었죠. 여기에서도 커다랗게 백그라운드에서 이런 형태들이 들어가고 거기서 포인트가 나오면서 여기에서 당기는 조형, 이렇게 있습니다. 이 그림과 저 그림이 같다라기보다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상명대에서 그림을 바라보는 눈이 일정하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다는 겁니다. 다음 그림도 볼게요. 이건 작년 대상 수상작이죠. 세 개를 묶어놓고 보면은 화면 전체 조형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 화면 전체 조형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 그게 조금 더 눈에 띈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제부만 어떻게 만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공간 설정과 함께 메인 포인트들을 어떻게 움직이게 하고 있는가, 이런 전체의 조형을 조금 더 많이 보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젠 대학에서 우리는 이런 그림을 원해, 우리는 이런 그림을 뽑을 거야 라고 던져놨어요. 그러면 이게 소비자의 니즈죠. 그러면 우리는 디자이너로서 그들의 니즈를 채워주는 거. 아, 그래, 니네가 그런 걸 원하지? 그래, 내가 그렇게 그려줄게. 해서 이렇게 보여주면, 그래, 내가 바라던 게 이거야 하고 뽑아놓고, 이렇게 일관성이 있는 것 또한 이렇게 대학에서 좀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방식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물론 차근차근 시대가 지나고 트렌드가 바뀌고 하면서 대학들이 갈 때마다 이렇게 뽑는 그림의 차이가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제가 가장 우려하는 건 누가 채점할 때는 이렇고 누가 채점할 때는 이렇고 그때그때 평가 들어오는 교수님들마다 그림을 뽑는 그림의 뉘앙스가 다 달라. 그러면은 우리는 디자이너로서 그 소비자의 니즈를 타겟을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지지 않을까. 그런 면에서 저는 상명대 좀 칭찬하고 싶다, 박수 쳐주고 싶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상명대학교 지원하시는 학생들이 있다면은 최근 한 3개년 이렇게 한 번쯤은 쭉 한번 둘러보세요. 아트앤디자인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그 전 것도 그렇고 쭉 보시면은 일관된 그림의 뉘앙스가 보일 거예요. 근데 아시죠? 우리 채널에서 다 분석해 놓은 거, 우리 채널에 분석해 놓은 거 쭉 한번 보시면은 상명대 그림을 이런 걸 원하고 있구나, 이렇게 쉽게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여기까지 상명대 실기대회 수상작 분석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고요. 상명대 수시 모집 반드시 성공하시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도 그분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